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다아라사주TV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일주풀이에 앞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도 소승이 60갑자종 신축일주를 명쾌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축일주는 천간 신금 지장간에는 신금과 경금이 들어있어 신금은 결코 약하지 않으며 지장간에 비견겁재가 있어 일간 자체가 욕심이 있는 일주며 또한 지지 축토는 편인으로 우리는 일명 효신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지 축토 지장간에 기신계가 들어있어 축토는 금의 묘지가 되므로 나와 내 형제가 묘지로 들어간 것과 같으므로 운에서 신금을 충하거나 축토를 충하면 남녀 모두 다 좋지 않으며 여자는 시집가면 시아버지도 되므로 시아버지 건강도 조심해야 됩니다. 원인은 내가 시아버지를 묘에 넣는 격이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은 신축일주 편인 효신살에 대해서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도록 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설명하는 신축일주 풀이는 지금까지 이런 풀이를 들어보지 못했으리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신축일주를 보면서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축일주죠. 신축일주. 자, 지지 축토가 천간 신금을 토생금 한다 하여 우리는 이 축토를 육친으로 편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 축토 지장간에는 기신계, 즉 편인, 비견, 식신이 들어있는 축토 지장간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모든 역학사나 역학 선생님들은 천간의 지장간을 보지 않지만은 이 다라 성각 스님만큼은 이 천간의 지장간을 아주 중요시해서 본다는 겁니다. 자, 이 신금이 지지로 내려오면 유금이 되고요. 유금이 천간으로 가면은 신금이 되기 때문에 유금 지장간에 신금과 경금이 들어있어서 저는 신금과 경금을 요 천간에도 이렇게 갖다 놓고 사주풀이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보면은 모든 역학사나 역학 선생님들은 요 신금이 아주 약한 뭐 철, 바늘 이런 걸로 송곳 이런 걸로 표현하지만은 저는 비견 겁재가 들어있는 이 신금은 결코 약하지 않으며 겁재가 들어있어서 남의 물건을 탐하는 욕심이 있는 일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편인 일주를 가진 요 신축 일주를 우리는 일명 효신살이라 합니다. 자, 그러면 효신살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자, 올빼미 효, 귀신신 죽일살을 써서 어머니가 자식을 힘들게 만든다. 한마디로 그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건 무슨 말이냐면은, 자, 우리는 이게 이제 우리가 그 편인, 인수, 편인은 서모, 계모, 유모, 즉 어머니는 어머니인데 정이 아니기 때문에 나를 힘들게 하는 어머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편인이 있으면서 시지나 월지에 편인 인수가 이렇게 있으면은, 편인 인수가 많이 있으면은 이 신금은 토생금 받아서 신앙한 사주가 되는데, 즉 어떤 경국이 되냐면은 나의 어머니가 자식을 과잉보호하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 자식이 어머니한테 너무 의지해서 모든 것을 어머니가 해결해주는 적이 되기 때문에, 즉 어머니에 의지해서 사는 분이 본인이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편인이 많아서 이렇게 이제 그 효신살로 작용하면은 마마보이, 즉 어머니한테 의지해서 사는 사주가 되기 때문에 결코 나중에는 어머니와 자식 간에도 사이가 멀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편인을 까는 부모는 자식을 어려서부터 잘 감안해서 자식을 돌보지 않으면은 그러한 형국이 된다는 결론이 나오겠죠. 자, 그리고 요 편인은 본인의 할아버지 조부도 되지만은 즉 1차원에서는 엄마요, 2차원으로 가면 조부가 되는 거죠. 자, 그래. 이 토생금, 금생수. 그러면 이 엄마가 나를 낳고 나는 요 계수나 임수 자식을 놓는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이 할머니한테는 외손자, 외손녀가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이렇게 되면 어떤 형국이냐면은 요 축 속에 이 신금이, 요 신금이 우리가 자유파살, 파살 깬다는 얘기죠. 자유귀문관살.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편인을 깔고 있는 본인은 만에 하나 시집을 가서 아이를 갖게 되면은 친정에서 애 낳지 마라. 무슨 말이냐면은 나의 자식을 할머니가 깨는 형국이 됐다 이 말이에요. 할머니가. 그래서 친정에서 애를 낳지 마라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자유 할머니와 내 자식이 파살을 이뤘기 때문에 만에 하나 내가 뭐 직장이나 이런 데 가기 위해서 외할머니한테 나의 자식을 맡기게 되면은 이렇게 파살을 끼기 때문에 잘못하면 나의 자식한테 안 좋은 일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외할머니한테 나의 자식을 맡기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나의 자식의 나의 어머니는 친정 어머니한테 나의 자식을 맡기면은 즉 파살이라는 거죠. 그래서 외손자 외손녀를 할머니 손에, 외할머니 손에 기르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 신금은 요 축토가 비견이 묘로 들어가서다. 요 축토는 금의 묘지죠. 그러면 나도 해당되어 이 신금수에는 경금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경금이 있기 때문에 나와 내 형제가 묘로 들어가는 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여자는 시집을 가면 이것은 시아버지도 되기 때문에 시아버지도 묘로 들어간 격이 되기 때문에 만에 하나 이렇게 이제 운에서 이 신금을 충하는 운이나 또 이 축토를 충하는 운이 오면은 나의 형제 나 또 여자는 시아버지 건강을 상당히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자는 요 축토가 또 무슨 살이냐면은 상부살. 그런데 뭐 모두 다 해당되는 게 아니고 인묘진년에 태어난 여자는 요것이 이제 상부살, 즉 상부살이라는 무슨 말이냐면은 남편을 먼저 보내는 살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남편한테는 또 더욱더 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의 친정 어머니와 나의 자식이 파살을 끼웠기 때문에 친정에서 애 낳지 마라. 또 나의 어머니, 자식한테는 외할머니죠. 외할머니 손에 자식을 맡기지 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 그것은 자유파살로 나의 자식을 할머니가 깨는 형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이해 가십니까? 자, 그리고 만에 하나 이 사주가 신약으로 돌아가 버리면은 더욱더 이 파살 흉성작용이 더욱더 일어나고요. 만에 하나 이 사주가 신강으로 돌아가면은 설기하는 요 계수나 임수가 용신이 되기 때문에 만에 하나 그렇게 신강에서 계수나 임수가 용신이 되면 그러한 작용은 덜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그래도 파살이 끼어서 나의 친정 어머니와 나의 자식을 맡기지 마라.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그 신약하면은 더 흉성이 일어나고 만에 하나 신강으로 돌아가면은 이것이 이제 용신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모든 것에 모든 일에 만능 재주꾼이고 또 요 식상이 발달해서 잘 용신이 되면은 그러한 사람은 가수 인기 업종에 종사하면 더욱더 발복하고 또한 이거는 식상 언어도 되기 때문에 남을 가리키는 직업을 가지면은 명강의 선생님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신화한 사주로 돌아가서 금생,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이렇게 오행이 골고루 잘 돌아가면은 더욱더 좋지만은 신약해서 흉살로 돌아가면 더욱더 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이제 남자라면은 여자는 정편재가 되겠죠. 자, 천간으로는 을목과 갑목이요, 지지로는 묘목과 인목이 되는데 그 대운이나 세운에서 목이 들어올 때, 한마디로 목이 들어올 때 여자를 만나는 운이다 볼 수 있고요. 또한 저는 이 마음이 합하는 즉 병신합수, 우리가 병신합수하죠. 이렇게 이 마음이 병화를 보면 합을 하기 때문에 뭐 병진, 뭐 병화가 뜨는 대운이나 세운이 오면은 이렇게 만날 수가 있고, 지장간에 숨어 있어도 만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또 이 경금이 마음이 동해서 만나는 이 을목, 을경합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대운이나 세운에서 이렇게 이제 을목이 들어올 때 또 여자를 만나는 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자는 정편관이 남편성이 되죠. 자, 그럼 정편관은 천간으로는 병화, 정화, 지지로는 사화, 오화가 들어올 때 남자를 만날 수 있는 확률이 있고요. 또 저는 합신을 우선하기 때문에 마음이 만나는, 자, 또 병신합수하죠. 병신합수할 때 여자도 남자를 만나고, 또 을경합할 때 여자도 남자를 만나는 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요 신축일주는 하여튼 뭐 60갑자 중에 이렇게 편인이 딱 뜨면은 여자한테는 더욱더 안 좋은 일주다, 이렇게 판단하시고 사주 구성을 잘 보시고 이렇게 이제 설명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신축일주를 제가 명쾌하게 한번 풀어봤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성불합시다.